위해서 고용주한테 어떤 제도를 실시하고 있는지가 궁금하고요. 두 번째는 일반 회사가 아니라 대부분 아르바이트생들의 경우에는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구두로 계약이 이루어진 다음에 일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런 편의점이나 카페의 경우에는 4,000원 이하를 받는다고 해도 그 아르바이트생 본인이 노동부나 어디에 신고를 하지 않는 이상 다른 개선의 여지가 없는 상황이고요. 또 본인이 직접 신고를 해서 자기네 가게 사장님한테 벌금을 물리게 하고 자기가 최저임금을 받고 이런 다음에 더 이상 예전처럼 사이좋게 일하거나 그럴 수 있는 분위기도 아니고 대부분 자기를 희생해서 최저임금을 지키고 자기는 그만둬야 하는 그런 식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당사자들이 직접 신고하지 않고 그 위에서 고용주를 직접 압박할 수 있는 제도적 방안은 혹시 고민되고 있는 게 있나 궁금합니다.
예. 어떻게 답변을 우리 김희선, 예. 김진 변호사가 먼저 좀 하시고 보완을 하시고.
OECD 국가의 최저임금 감독 방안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크게 조사해 본 바는 없고요. 방금 말씀하신 영세사업장이나 취약계층 노동자들이 말하자면 재직 중에 최저임금 신고를 할 수 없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참여연대나 YMCA에서 예전에 청소년 알바 문제를 다룰 때에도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문제였습니다. 그러니까 일하고 있는 청소년 알바생의 경우에는 문제제기하기, 신고 자체가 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근로감독이라는 것은 누군가 꼭 신고를 하지 않아도 근로감독관들은 자기 관할이 있고 거기에서 감독하고 있는 사업체들이 있는데요. 그래서 근로감독을 이제 그 부분에 집중하고 우선순위를 둔다면 반드시 누가 신고를 하지 않아도.
올 임금이라든가 이런 방안도 좀 검토하는 게 필요하지 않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노동부에서는 그 당시에 단계적으로 도입하는 거 좀 대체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시행 과정에서 좀 일단 이런 문제가 좀 발생은 한 것 같습니다. 그거 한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약간 뭐 그 올 임금으로 이렇게 한다든가 그런 방법도 있을 수도 있겠고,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도입 과정에서 갑자기 좀 급등하면서 나타나는 문제 이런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 어느 정도 좀 제도가 정착되고 나면 이후에는 좀 그런 문제는 해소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그러면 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사실 보면 감시단속적 근로다 하는 것 자체도 다른 나라에는 사실 별로 없는 제도고, 이 부분 자체가 어떻게 보면 주야 뭐 24시간 맞교대 이렇게 갈 문제가 아니라 뭐 8시간 뭐 3조 4교대라거나 이런 교대제의 개편이라든가 이런 문제와 함께 맞물려서 좀 해결 방향은 좀 찾아야 되지 않겠냐 좀 이렇게 보이고요. 그다음에 아까 경총에서 이야기하실 때 최저임금만 가지려고 해소하려고 하면 안 된다 했는데 그 말씀은 좀 전적으로 동의하고요. 뭐 여기 최저임금 이제 인상 이거 가지고 노력을 하신 분들도 최저임금 이거 고친다고 해서 이것만 갖고 문제 해결된다 이렇게 다들 생각 안 하죠. 그런데 이것과 더불어서 나머지도 이제 해야 된다 이렇게 보이고, 저는 오히려 요 최근에 보면은 요 최근에 이제 복지국가 이 부분이 좀 상당히 커다란 담론으로 이야기되지 않습니까? 근데 복지국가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 그리고 내에서 지금처럼 안 지켜지는 이 극단적인 일상화되고 심화된 상태에서 같은 경우에 통해서 몇 가지 문제 해결되기는 어렵고 오히려 에서 최저임금 수준을 제대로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최저임금 하고 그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문제가 복지국가 아니냐 하는 말씀이면은 일단 경제 성장률이 이걸 놓고 보면 저임금 자체가 아무리 못해도 프로는 올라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보이고요. 그 면에서 같은 경우 경총에서도 지금도 뭐 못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전향적으로 안을 갖다 재정리라 좀 불필요한 논란이라든가 이런 해소하면서 저임금 노동자들의 임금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개선하는 방향으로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이상입니다.
그 마지막에 이제 8, 9%는 이제 최소 목표를 말씀을 하셨던 것 같고, 는 이제 시급 5,410원 50%를 목표로 지금 캠페인을 저희가 된 나는 캠페인에 대한 호의가 그리고 관심이 늘어나고 그 지향을 정치 밝히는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은가 이런 들고요. 임금 협상인데 그 10원 놓고 노사 간에 물론 이제 협상 치열한 토론이 필요하겠습니다만